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할 겁니다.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. 자, 지금 대형주들이 신고가를 낸 주식들이 있죠. 52주 신고가 주식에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. <clears throat> 지금 세력이 손이 바뀌었습니다. 손이 바뀌었어. 이게 무슨 얘기냐? 예전에는 세력의 주체가 차이나였습니다. 차이나. 근데 지금 우리 주식시장을 견인하는 세력은 차이나가 아닙니다. 차이나가 이제 못 건드려요. 완전히 뺏었습니다. 완전히 뺏었어요. 그래갖고 그 세력이 좋아하는, 그 세력이 반드시 담아야만 하는 그런 주식들만 날아가고 있는 겁니다. 이거 모르면 절대 요번에 주식시장으로 돈 못 벌어요. 저는 이 바뀐 세력의 주체가 누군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모르는 사실이 있어요. 근데 그 세력이 뭔지는 저는 안 알려줄 겁니다. 하지만 저는 그 세력이 뭔지 알고 있다. 어마무시한 자금을 가지고 있다. 차이나는 잽도 안 된다. 그렇기 때문에 계속 신고가 가는 거예요. 가는 주식이. 그리고 그 기업이 미래를 선도할 거기 때문에 계속 가는 겁니다.